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벌써 6월 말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또 장마가 온다고 하니까 피해 없으시도록 대비 철저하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울 강좌는요, 프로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파일이고요. 실버 액자틀을 만들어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이쁘니까 강좌 보시면서 천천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카페 게시판에 걸어드린 링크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렇게 압축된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러시면 오른쪽 마우스 대시고요. 창에 뜨시면 위에서 세 번째 여기에 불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압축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시면 이러한 폴더 하나 더 생성이 됩니다. 그러시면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오픈 시켜 주시고요. 요 밑에서 두 번째 프로쇼 플라워 실버 액자 포토 앨범이라고 써져 있죠. 얘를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아, 참, 그리고 죄송합니다. 여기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시기 전에요. 그 폴더 안에 보시면, 이 폴더 안에 보시면 트랜지션이라고 있습니다. 트랜지션. 네, 트랜지션. 여러분들은 없기 때문에 아마 missing 파일로 뜰 겁니다. 그래서 얘를 꼭 집어넣고 하셔야 됩니다. 자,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얘를 오른쪽 마우스 쭉, 아니 왼쪽 마우스 빈 공간에 대시고 쭉 드래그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복사를 합니다. 네, 복사는 왼쪽 마우스 클릭 하시면 복사가 된 겁니다. 그러신 다음에 바탕화면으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바탕화면으로 나가주셔서 프로쇼 그 아이콘 있죠? 이 아이콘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에 뜨시면 파일 위치 열기, 네, 왼쪽 마우스 클릭, 위에서 두 번째죠. 그러시고 스크롤바를 쭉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쭉 위로 올립니다. 그러시면 쭉 이렇게 폴더들이 있어요. 요 밑에는 아닙니다. 요 폴더들이 있죠. 그럼 밑에서 두 번째 트랜지션이라고 있습니다. 트랜지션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트랜지션 폴더를 열어주시고요. 요 빈 공간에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있기 때문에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계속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CRUD 1번 레이어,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러면 둘, 넷, 여섯, 8개입니다. 트랜지션이 총 8개예요. 이렇게 해서 들어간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러신 다음에 닫아주시고 다시 얘를 여시고 여기 있는 프로쇼 아이콘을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missing 파일 안 뜹니다.
만약에 트랜지션을 안 넣고 실행시키시면 아마 여러분들은 missing 파일이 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트랜지션 파일을 먼저 넣어주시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쭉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영상아트스쿨 이미지를 넣습니다. 번호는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네. 그래서 쭉 이렇게 보시면 영상아트스쿨 이미지 1-1번입니다. 여기에다가 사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옵션 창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러시면은 슬라이드 옵션 창이 뜨죠. 그러면 다른 거는 뭐 이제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지만 교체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대수순대로 사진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은 조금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요, 액자 틀이 워낙에 적기 때문에 보이지는 공간이 너무 적습니다. 이렇게 원으로 되어 있는 액자 틀이라서 좀 적기 때문에 이미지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창 띄워 주시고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 있으시면 여기다가 밑에서 두 번째입니다. 영상아트스쿨 이미지 1-1번이었죠. 예, 거기다가 갖다가 드래그로 그래서 창을 좀 구분선 쭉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좀 늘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신 이미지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쭉 드래그로 끌고 오신 다음에 끌어오셔서 여기다 놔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옵니다. 두 번째로 넘어오면은 지금 현재 여기는 크롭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설정은 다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30, 20, -10, 여기 10이죠. 설정은 돼 있는데 크롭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가 예를 들어서 인물이 중앙으로 잘 들어가셨으면 그냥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인물이 한쪽으로 좀 쏠렸다 하시면 여기 크롭 왼쪽 마우스 edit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신 다음에 약간 정사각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물이 여기 보시면은 점들이 보이지죠? 예, 점들이 있을 때 이렇게 열 십자로 했을 때 인물이 중앙으로 들어가게 해주시면 깔끔하게 들어가집니다. 자, 됐죠? 자, 오케이 눌러주시고 이 음악을 좀 잠깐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악은 유튜브는 저작권이 있다 그랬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인물이 중앙에 잘 들어갔죠? 깔끔하게. 이 틀은 포토샵으로 해서 다 만든 겁니다. 그래서 약간 반짝이도 좀 넣어가지고 반사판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만들어서 보니까 아주 이쁩니다. 네, 그냥 돌아가는 것보다는 약간 반짝인 게 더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액자틀이 빛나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자, 1번 슬라이드 이미지 교체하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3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이미지는 아무 이미지나 이렇게 끌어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예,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쭉 드래그로 끌고 오셔서 여기다 놔주시면 되시고요. 여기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크롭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넣는데 이미지가 정중앙에 있어서 정확히 잘 들어가졌다 하시면 안 하셔도 돼요. 네, 굳이 크롭으로 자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라주시면 거의 90% 이상은 정중앙으로 인물 이미지가 들어가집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4번 슬라이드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도 예를 들어서 좀 한쪽으로 쏠려 있는 이미지를 한번 넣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중앙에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시켜보시면 아마 인물이 이쪽으로 우측으로 좀 쏠려 있을 겁니다. 그죠? 네, 이러실 때는 여기 크롭에서 지금 크롭 상태가 돼 있는데 이 인물이 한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정중앙으로 돌아졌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before 원본 영상, 원본 이미지, 그 다음에 여기는 수정 후 인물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중앙으로 액자틀 중앙으로 인물이 들어와집니다. 이렇게 꼭 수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인물이 한쪽으로 좀 쏠리면은 어딘가 모르게 불안정해 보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자, 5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크롭 상태가 좀 돼 있는 거 가지고 체크돼 있죠? 얘는 크롭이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 이미지 끌어다가 놔주시면 돼요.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 그리고 인물 중앙에 놔주시고, 이거 줄이실 때는 정확하게 정사각형이 아니라도 됩니다. 여기 보셨을 때 인물이 정중앙에 있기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인물이 정중앙으로 잘 들어졌죠. 아주 색상이 깔끔하고, 여기에도 좀 그 나비 파티클을 좀 넣을까 하다가 좀 나비 넣으면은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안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티클 영상 소스가 4개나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량이 커요. 4개, 5개나 들어가네요. 예. 그래서 용량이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동영상 넣지 마시고 이미지로 해서 영상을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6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6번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같은 방법입니다. 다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쭉 이미지를 둘러보시고 찾아보시고 마음에 드는 이미지 있으시면 그래서 끌어다가 밑에서 두 번째 놔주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크롭으로 오셔서 인물 위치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좌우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됐으면 플레이 시켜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만 해주시면 거의 90% 이상은 인물이 중앙으로 들어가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액자 틀도 참 이쁘죠. 고광택 실버로 포토샵으로 해서 액자를 만들어서 마스크 씌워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쁘게 쭉 여러분들은 쭉 여기 끝까지 아마 여기 16번인가? 확실히 잘 모르겠네요. 네, 18번까지 있네요. 18번. 네, 이렇게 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꼭 트랜지션을 먼저 넣으신 다음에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강좌 보시면서 천천히 하나하나 이쁘게 영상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마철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장마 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고요. 다음 강좌에서도 좋은 자료 강좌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